끝났는데? 아! 얘들아 그냥 십 분만 하자. 더는 내가 피- 내가 피곤하다. 어, 더는 내가 피곤해. 아까 전에 누가 뭐 얘기했던 것 같은데? 일일 미션이었나? 근데 뭐 이거 해봐야 뭐 얼마 안 줘가지고. 시계소년 조각상 보상 받았냐고? 어? 잠깐만. 맞아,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뭐 그냥 업할 수 있는 거야?
없으면 난 간다.
소년아, 혹시 너가 나에게 꿈을 줄 수 있니? 이미 쌓여 있는 거야? 아까 그 개척자 레벨처럼? 오, 뭐야. 몇 개까지 얻을 수 있는 거야? 혹시 있니? 어? 어?
아, 배부르다.
오? 아, 근데 백육십 개야. 아, 뭐야? 개척 임무를 개성하여 시계소년 조각상 레벨을 최대치로 올리라고? 이게 뭐야? 개척 임무는 다 했잖아. 무슨 말이지 이게? 나갔다 말고는 또 생긴다고? 아, 이런 식으로 뭐가 계속 쌓입니다. 노다지다.
돈보다 중요한 건 시간이야, 친구.
와.
아, 배부르다.
와. 잠시만요. 아, 근데 살짝 부족한 것 같은데? 와, 씨, 이백 개. 빠르게 상작강? 아, 이거 마일리지로 어떻게 안 되나? 나부 순촉은 뭐야? 오케이, 다 나온다. 야, 야, 스토리 하면서 안 받았던 거 지금 다 나온다. 나부 순촉은 뭐야? 몰라. 그것도 안 한 것 같아. 야, 똑같은 거야? 씨. <laughs> 야, 총출동한다. 총출동. 야, 총출동한다. 미쳤다, 지금. 지금까지 안 받았던 보상 지금 이제 몰아받는다. 이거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빨간색 눌러보라고? 맵 왼쪽에? 아, 지니어스? 와, 지렸다 얘들아.
너?
그래, 야, 이게 대가리가 하나면은 힘든데 대가리가 뭉치니까 이걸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한다고 여러분.
없으면 난 간다.
아, 소비하고, 아, 뭐 사는 게 낫냐? 야, 아무거나 사면 돼? 야, 근데 이거 사는 게 좋은 거 아니야? 아, 지금은 물불 가릴 게 아닌가? 언젠가 다 모을 수 있는 거겠지 뭐. 근데 오! 오, 홀리 쉣! 자, 일단 여기 다 했고. 그 다음에 아까 뭐였지? 헤르타 코인? 아, 근데 이거 좀, 쪘, 좀 썼던 걸로 기억해, 전에. 내가 알기로는. 어, 이거잖아, 이거.
없으면 난 간다.
이건 썼었어, 전에.
헤르타 코인만 받습니다.
아, 그, 어, 돌, 도, 아, 아, 씨, 아. 아이, 개 같은 거, 씨. 아, 이게 안 되네. 아, 나 진짜. 와, 야릴로도 있다고? 어, 쉴드. 와, 집단지성 미쳤다.
볼 일 있어?
<laughs> 개지렸다.
없으면 난 간다.
야, 근데 이러, 이렇게까지 했는데 진짜 트립이 나와야 돼, 오늘, 진짜로. 오케이. 왜 여긴 왜 이렇게 많아? 왜 선주랑 거기보다 더 많지? 와, 얘들아, 퍼즐이 완성됐어. 퍼즐이 완성됐어. 뭐가 이렇게 갑, 뭐, 뭐 하나, 야, 혈이 뚫리니까 그냥 막, 막 다 뚫린다. 미쳤다. 야, 혈 하나 뚫으니까 <laughs> 뭐가 이렇게 완료되는 게 많지? 야, 지렸다. 야, 역시 우리 한의사분들은 틀리지가 않으셨습니다. 혈 하나 뚫으니까 그냥 쫙쫙 뚫리는 거 봐라. 미쳤다. 야, 다섯 개? 어, 잠깐만, 이거 어케 지금 수급 안 되나? 야, 이거 다섯 개 어케 수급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왕 하는 거 크게 터트려야 되지 않겠냐? 다섯 개가 필요한데? 다섯 개 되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, 딱 돼! 딱 돼! 야, 딱 돼! 딱 된다, 얘들아. 딱 다섯 개야. 그럼 상시 이십 뽑, 픽업 이십 뽑.
하루에 한 번씩 해 더 늘.
미쳤다. 노다지다. 각이다. 로빈의 하늘 오늘 풀 때야. 오늘이 그날.
엄지손가락을 누르면 행운이 따라요.
며칠 전 로빈의, 로빈의 하늘 풀 때가 드디어 온 거니? 아, 나 좀 기대해도 되나? 아니야, 기대했다가 또, 아, 그래도, 아, 아, 좀 해, 아, 씨, 어떡하지? 기대했다 또 좆될까봐 무섭긴 한데.
두더지파 대장의 실력을 보여주지.
아, 근데 스택이 별로 안 쌓여있다는 게 이제 문제인데, 천장이긴 한데 스물셋밖에 없어.
바로 몰래요.
이십삼 스택밖에 없다는 게 문제예요. 물론 아까도 그걸로 뽑긴 했어. 네 계정은 아니었지만. 자, 일단은 예, 상시로 액댐 이십 트 하고 트리비 이십 트 뽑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 깔끔하게. 좋았죠? 오늘 대리가차 해준 거에 정말 그 운이 나에게도 좀 따라주기를. 그래서 상시는 뭐 최근에 게파드를 제가 먹어가지고, 어 뭐야, 조화가 침묵 뭐 다 새로운 광추네요. 상시는 뭐 이제 이 다음이 중요해. 아, 삼십삼, 사십삼에 나올 것인지 안 나올 것인지가. 야, 나 풀돌 아니냐 아스타? 오히려 액댐 좋아. 야, 첫 풀돌.
모든 별은 다 기적이야.
쿨커피 붕수 오늘 몇 일 차인지 기억 안 나. 한 이십사 일 차인가? 근데 풀돌, 첫 풀돌. 기념비적인 날이다. 나도 뽑아야 돼. 그래야 산다. 삼십삼 트째 가겠습니다. 참고로 천장입니다. 이제 반천에서 브로냐를 먹었기 때문에 저번에. 제발 저에게도 운이 따라주시기를. 제발요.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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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삼 트! 와! 하나님 입장. 와! 와, 하길 잘했다. 오늘 안 자길 잘했다. 이거 확, 이거 확정이잖아. 전에 브로냐 먹었으니까 로빈에서. 와, 두 번째? 세 번째! 와, 미친! 아, 신은 아직 날 버리지 않았어. 와, 대박. 와. 아, 세 번째. 하지만 일 돌이 좋다며. 여러분, 잠깐 일 돌이 더 좋다며. 일 돌이 진짜라며. 혹시 모르는 거잖아. 오늘 운빨을 보면 약간 유종의 미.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유종의 미 있잖아. 광추 일단 이게 네 개째인가? 아, 진짜 그냥 알아. 개 억강 말이 안 되는 거 아는데 그냥 기대만 해보자. 왜 이렇게 사성이 많이 나오지? 기대만 좀 해봅시다. 그래도 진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도 있잖아. 그쵸? 아, 제발.
오! 어! 아! 어, 잠깐만. 여기서 갑, 에, 근데 왜 오성이 두 개 나오지? 어? 아니, 천장하고 또 반천을, 어? 오야, 나 갑자기, 아니, <laughs> 와? 아니, 뭐야, 이거? 아니, 혹시 뭐, 붕스 운영하시는 분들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뭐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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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늘, 나 오늘 붕수 시작하고 제일 기쁜 날인데요, 진짜로? 나 오늘 붕수 시작하고 제일 기쁜 날이야. 아니, 뭐지, 오늘? 아니, 뭐야? 아니, 뭐야, 이거? 야, 이게, 야, 카드가 열 장인데 다섯 장이 지금 사성 이상이야. 이게 뭐야? 야, 이게 맞아? 아, 어쨌든, 나이스. 와, 웰트도 처음 먹어봐요, 전 일단. 아, 그냥 기분이 좋아. 그냥 처음 먹은 애 나와서. 와, 그래도 드디어, 와. 야, 이게 맞냐? 와, 꿈인 것 같아. 와, 미쳤다. 아, 야, 그냥 기분 좋게 끝낼게요. 이십 틀 할라 그랬는데, 아, 근데 깔끔하게 나왔고, 그냥 좀 기분 좋게 끝내겠습니다. 뭐, 뭐, 나중에 생각 바뀌어가지고, 아, 저도 그냥 트립이 일, 일 돌 더 할래요 하면은 그때 또 모아서 하고, 아직 십구 일 남았으니까, 아, 기분 좋게 끝내겠습니다. 아, 그냥 여기서 더 했다가 뭔가 안 나오면 실망할 것 같아. 딱 여기서 끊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기분 좋게. 어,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어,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 아, 진짜로. 와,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가차로 이렇게 기분 좋아해도 될 일인가? 예, 오늘 그래도 좀 알찼죠? 제가 봐도 좀 알찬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? 일단 저는 코맹맹이 될 때까지 하느라 좀 힘들긴 했는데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. 대리 뽑기도 처음 해봤는데 뭐 약간 희비가 많았지만 그래도 예, 재밌게 했습니다. 다들 그렇게 재밌게 즐겼으면 좋, 좋았을 것 같아요.